군위군을 이제 편입을 시켰습니다. 2023년 7월 1일 날 군위군이 들어오면서 대구가 특별시 광역시 중에 제일 커졌습니다. 원래는 여기 팔공산맥이 가로놓여 가지고 군위와 대구는 역사적으로 별 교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대구 역사가 굉장히 복잡하고 줄기가 다양해졌습니다. 조선시대에 향교가 고을당 하나였는데 여러분 혹시 지금 대구광역시 안에 조선시대 기준으로 향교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? 원래 고을당 하나의 향교가 원칙입니다. 경주도 하나고 또 대부분 하나의 도시가 많은데 1914년 이후에 이것저것 통합된 도시들은 향교가 많습니다. 대구는 현재 향교가 무려 5개가 있습니다. 그만큼 역사 줄기가 복잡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예, 됩니까? 네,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. 예.